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크립토킹 이진석입니다. 자, 지금 폴리매쉬 약 삼 점 삼 퍼센트 오르고 있죠. 지금 육백구 원입니다. 지금 왔다 갔다 하죠. 이 폴리매쉬 제가 언제부터 말씀드렸는지 한번 보실게요. 자, 여기 보시면 돈이 되는 코인에 여기 십이 일 전에 조회수 사백이 위에 나온 거 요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차 많이 없습니다. 무료 라고 하시고 삼으로 너는 어떠요? 백다. 하지만 어떻게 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진입하실 분들 진입하셔도 된다. 하지만 어떻게 알아? 분할 매수하라. 꼭 분할 매수해서 여러분들 리스크 꼭 관리하시라 꼭 말씀드립니다. 자, 자, 여러분들 여기 진입하셔도 된다 라고 말씀드린 가격 오백오십 원, 오백오십 원인데 제가 분할 매수하셔서 꼭 리스크 관리하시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다시 차트 한번 보실게요. 제가 깃발 패턴 보인다고 했죠. Flag 패턴, flag 패턴 보여서 지금 하락 채널 추세 뚫어줘서 곧 상승이 나온다. 그래서 아까 오백오십 원이었을 때 진입하셔도 된다. 하지만 분할 매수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폴리매쉬 상승하고 있다. 그쵸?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폴리매쉬 더 상승할 수 있을지 고꾸라져서 하락하게 될지 요런 게 궁금하시죠? 요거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폴리매쉬는 하락보다는 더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왜 그런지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그동안 수익이 났던 종목입니다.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리고 폴리매쉬 이십칠 퍼센트 수익 났죠? 하지만 이 폴리매쉬 더 간다, 더 간다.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폴리매쉬 상승한다 라고 해서 아무데나 타시면 안되고 제가 드리는 타점에서 타셔야 이런 수익률 올리실 수 있다. 자, 폴리매쉬 과거로 돌아가시면 제가 여기 두 군데 이 하락 채널을 그어놨죠. 여기 지금 현재 똑같다. 똑같습니다. 자, 요 하락 채널 먼저 볼게요. 이월이죠. 이월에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이렇게 큰 상승을 해줬다. 여기서 여기까지 약 구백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렇죠? 이때가 뭐냐? 요때가 폴리매쉬 상승. 이천이십일 년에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이 비트코인 불장이 왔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우리 폴리매쉬도 구백 퍼센트가 상승을 해줬는데요. 자, 그 뒤에 엄청난 하락을 해줬다. 그 하락이 무려 팔십 퍼센트, 거의 구십 퍼센트를 하락을 맞았죠. 구십 퍼센트의 하락을 맞았다. 자, 그런데 요 구십 퍼센트의 하락, 하락을 보시면 이렇게 하락 채널을 그렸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렇게 하락 채널을 그리면서 하락을 해줬다. 그런데 이 하락 채널 상단을 돌파를 해줬다. 자, 하락 채널을 뚫어버리니까 어떻게 된다? 엄청난 상승이 일어났다. 그쵸? 자, 이게 뭐, 자, 이게 뭐냐? 전에도 말씀드렸던 flag 패턴, flag 패턴이다. 자, 그리고 이 엄청난 상승 해줬다가 다시 내려왔습니다. 다시 내려왔다가 이 하락 채널 있죠? 이 하락 채널을 뚫으니까 또 올라갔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채널 유심하게 잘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 채널 상단을 뚫으니까 슈팅, 이 채널 상단을 뚫으니까 슈팅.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차트로 와 보면 제가 flag 패턴이라고 말씀드렸죠. Flag. Flag인데 상단 추세선 뚫었다. 그래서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 폴리메쉬인데 더 상승이 일어날 수 있을까? 제가 전 차트에서 보여드렸죠? 여기 이 하락 채널 뚫으니까 더 간다. 여기도 하락 채널 뚫으니까 더 간다. 그쵸? 그래서 여기 지금 하락 채널 뚫은 현재 현재도 상승이 가능하다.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 그리고 지금 폴리매쉬 주봉 차트로만 보셔도 여기 바닥이었습니다. 그렇죠? 여기 바닥. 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들어왔죠? 이 말은 세력들의 매집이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그 전보다 지금 훨씬 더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이 전에 상승분보다 요거밖에 안 올라갔다. 얼마 안 올라갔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세력은 불장을 기다리고 있다. 불장이 오면 엄청나게 오를 것이다. 이게 제 생각입니다. 아시겠죠? 왜냐? 거래량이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그 전보다 더 많은 거래량으로 이거밖에 안 올랐다. 이건 말이 안 된다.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 무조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폴리매쉬 지금 못 잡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추가 매수 하실 분들 계시죠? 이런 분들은 제가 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폴리매쉬 말씀드린 게 폴리매쉬 말씀드린 게 사월 말 오월 초였거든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는데도 안 사신 분이 있다. 그러면 그건 진짜 반성하셔야 되고, 그래서 지금 신규 진입하시거나 추가 매수하시거나 못 잡으신 분들, 이 분들 위해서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진입, 그리고 목표가, 비중 요런 거는 제가 따로 말씀드린다고 했죠. 자, 요거 얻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여기 공일공 오팔구공 육팔구삼으로 폴리매쉬 요렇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폴리메쉬로 문자 주시면 제가 여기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물려 계신 분들 대응 방안, 그리고 진입하고 싶으신 분들 계시죠? 이 신규 진입, 진입가 이런 거 다 제가 요 문자 보내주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걸 왜 영상에서 밝히지 못하냐면 이 수급이 꼬일 수도 있고요. 제가 따로 알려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폴리매쉬 알고 싶으신 분들은 폴리매쉬 문자 주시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폴리매쉬 제가 추가 상승을 보는 이유고, 그 전에 계속 사라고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던 이유입니다. 그렇죠? 저희가 그때 말씀드린 게 오백오십 원 더 떨어져도 추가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잘 올라와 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 제가 영상을 올려도 바로 못 보시는 분들 계십니다. 그쵸? 이십사 시간 차트를 못 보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올려드려도 뭐 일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주무시거나 아니면 운전하고 계시거나 요런 다른 업무들 때문에 제 영상을 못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소통방 오픈했습니다. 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 소통방 오시면 이십사 시간 실시간으로 대응 받으실 수 있으니까 실시간으로 대응 받고 싶으신 분들은 꼭 제 소통방 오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위에 번호 공일공 오팔구공 육팔구삼으로 이진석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선착순으로 제 소통방 입장시켜 드리니까 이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소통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폴리매쉬 여러분들 매매 잘 하셔가지고 꼭 수익 나셨으면 좋겠고, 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모두들 이 코인으로 수익 꼭 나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코인 소개하는 영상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모두들 성투하시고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